아, 슈발 새끼야! 아, 진짜 왜 그래?
아즈모단을 위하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전사라. 갈라크론드가 많지. 이렇게 두 개를 들고 갈까? 너무 자존심 상하는 그건가? 멀리건인가? 아니야, 안정적으로 가자. 아, 쉣. 쉣. 아, 진짜. 아. 어. 이거 여기서 5발 꽂은 다음에 나온 거 그냥 동전 5만으로 정리하고 갈까? 그거 너무 자존심이야. 그것도 자존심 상해. 하고 싶지 않아. 동비? 동비를 할까? 동비를? 동 4 4 5. 비룡 나갈게요. 이덱 말고 말리놓고 슈팅으로 킬각 잡는 흑마도 재밌어 보인다. 이게 더 안정적인 듯. 이거는? 이거는 약간 킬각 잡는 느낌은 아닌가? 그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요?
어서 일해라.
아, 졸라 아파 저거.
달빛이 깃든 창이여!
이거 이뎀 꽂고. 아니 무슨 고정사격처럼 나가네. 영불은 쓸까? 영불? 2뎀 3뎀 막는 것도 중요한데 쓸래요 저. 저거 축적돼서 죽을 것 같아. 알레까지 못 갈 것 같아요. 여기서 5마나 4, 5짜리 그 도발 쓰고 그건가?
너무 많잖아.
응? 끝? 아니 나 아프다. 3뎀씩 계속 치니까. 아, 뭐 반피가 나가냐. 전사인데. 정리 2뎀도 맞기 싫은데.
전부 없애라.
아싸! 내 손에 용족이 있으면 생명력 흡수 능력으로 피해를 4점. 나이스. <coughs> 살았다. 킹천 숨결. 개사기. 하수인에게 피해를 준다는 게 없어요. 이거 본체 말리랑 쓸 수도 있음. 잘 막았죠. 나름 잘 막았어요. 반피밖에 안 담. 10만화까지 반 넘게 갔는데.
네 약점은 곧 너의 힘이다.
안돼. 안돼, 안돼. 탭 2 2. 아, 이거 주자.
전부 없애라.
이거 주고, 이거 여기다 놓은 다음에
미래가 보인다.
각 플레이어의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을 무작위 악마로, 이걸로 제 갈라크론드로 변신한 다음에 4-4 그거 없애버릴까? 지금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할 거야.
방어태세 완료.
든든하다. 4뎀 그대로 받아주고. 그렇지. 3마리라고? 알았어. What? What? 아, 이거 본체 칠라고? 아, 그래서 6뎀으로 뚫은 거구나. 속공은 본체 못 치니까. 이걸로 막아야겠다.
방어태세 완료.
아, 내가 죽일 수도 힐해야 되지 않나?
내가 맡지. 예언이다.
아, 너무 무서운데? 알레까지 두 턴. 요번 턴 두 발 두 개. 무기 없는 거 진짜 다행. 무기 없는 거 진짜 다행. 알레까지 한 턴. 자, 여기서 악마학을 쓸 건데, 알렉을 만약에 배제. 아, 슈발 새끼야! 아, 진짜 왜 그래? 아, 내가 진짜 무슨 잘못을 했다고. 알렉을 없애고 씨발 지옥의 군주를 주는 게 막.
너무 많.
탭해야 되나? 진리악스 탭하면 나올 수 있는데. 아, 여러분, 이거 리로이 골이에요.
내가 맞지. 내가 맞지.
할 게 없습니다. 후드로? <laughs> 나는 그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지. 내가 이 선택을 하게 될 줄은. 전체 5뎀이라고. 오케이, 이겨본다. 제발 제발 제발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하늘 6뎀이긴 한데 탭 봐야 되잖아. 그래서 탭 3을 하면은 4마나가 남는단 말이에요. 그냥 해도 6뎀. 아, 그래? 이걸 이렇게 썼을 때 5장 남는다고 얘는 계산 안 해? 얘만? 아, 맞네. 무작위 할 수 있는 게 피해를 1 줍니다. 이게 있네. 아, 맞네. 오, 하나 배웠다. 1 주고 시작하는 거구나.
내가 뭘 준비했니?
<coughs> 아, 지옥의 군주만 알렉이었으면 이거 15 됐으면 내가 이겼는데 그 88로 한 두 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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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영혼을 내놓아라. 뭐가 좋을까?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무작위 악마? 자락서스? 자락서스니? 너야? 너구나. 너지. 아, 지랄 염병하지마. 악마를 죽일 수가 없어.
달빛이 장이요.
제발. 억울해요. 알렉이 지옥의 군주로 바뀌었어요. 아, 진짜 억울하다.
한 번만 더 하게 해주세요. 질 때까지 할게요. 아니야, 진짜 찐막. 아니, 악마 그거, 아, 타이밍 너무 좋았는데. 갈라크론드 44 먹은 거 없애겠다 플랜까지는 좋았는데. 아, 그 결과가 너무 아쉽네.
울다! 그 상대는 티란데.
아, 트렌드.
엘렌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알렉 있었어도 졌을 것 같다고? 간당하긴 했어 솔직히. 근데 알렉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지옥의 군주 대신에 알렉이었습니다. 내 생각엔 이겼을 것 같아. 좀 유리했다고 봐. 맞아, 멀리건 그거 하나 갖고 갈걸. 5코 5호를 안 갖고 갈 거랬어. 오케이, 간다. 사제? 귀엽네. 진짜 거인흑마 한 두 대 치면은 그냥 없어지죠? 뭐하냐? 근처에서 퀘스트 오르냐? <laughs> 짜증나. 나 이용하지 마라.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오히려 지불? 그냥 3뎀으로? 지불하면 힐 당한다고? 아, 이거 딜용으로. 알렉 이후에 약간 3딜? 모자란 그런 느낌? 채우면 좋을 것 같아요.
예언가.
아, 칠게요. 5코 5호짜리 나와서 뭐 힐해도 상관없어.
감사합니다.
죽음일? 핸드가 좀 꾸져 먹었는데. 10장인데 이거야? 안 치는 묘수야? <laughs> 아니요. 저는 치고 이거 낼래요. 핸드 다 없어요 지금.
훌륭합니다.
사제가 나 뭘 낼지를 모르겠어. 요즘 뭐하고 다니지 얘?
이러면
부활사제랑 선정내열. 똑같아 얘네. 차단해드릴게요. 또 죽음이라고. 카드 좀 많이 쓰긴 하는데.
가자. 끊임없이 계속 나갑니다. Quest value 감당 가능하냐고요? 예. 아니요, 감당 안 돼요. 그냥 알렉 쏜 다음에 영불 영불하면 죽잖아요. 근데 감당 안 하면 되지. 어떻게 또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러면 어떨까?
봐봐요. 이거 3이라면서 플러스 33 그걸로 바뀌죠. 그러면 하수인한테 하고 싶단 말이야? 그럼 본체가 뚫리는 거지. 그 애초에 이거 안 쳤어도 이 새끼 내 거 힐하면서 계속 채웠을걸? 뻔해. 내가 하든 안 하든 그렇게 되었어. <clears throat> 내 거 힐하는 앤데 뭐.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구나.
여기선 치지 말자. 동전 알렉하면서 칠게요. 여기서는. 나도 탭 안 했고 쟤도 힐 되는 거 없으니까. 이러면 지불, 영불, 영불이 10댐이고. 좋다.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이거 빼고 가는 거.
부질없구나.
6kill 빼고 바로 알렉. 좋아. 아, 이 새끼 용 아니야. 기수야. 용이 없다. 이거 못 쏘. 2네. 10댐에 12댐에. 근데 되게 재미가 없다고? 이거 맞아요. 근데 원래 약간 커느기? 고리로 살며시 1 남은 걸로 드로우 이득. 지불로 뭐 3마리 이상 정리하면서 살짝 이득. 얘가 원래 좀 그래요. 흑마가. 사죄해달라고요? 내일 캐로컵에서 대회 일단 보고 하스도 할 거니까 그때는 딴 데 가지고 올게요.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용이 없네. 내일 캐로컵 끝나고 하스냐고요? 일단 나는 캐로컵 끝날 때까지 다 볼 것 같은데. 그거 좀 그래도 좀 하지 않나? 7, 14, 22. 킬각? 영불이 영불 안 버리면 킬각 아닌가 이거? 용이 없어. 그래도 6댐이잖아. 꺼져. 말리 흑마 에스테. 멋있었죠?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